퍼피구조대 세상을 구해라! 안녕하세요. 어드벤처 베이의 새로운 하루가 밝았어요. 여기 체이스네요. 와줘서 고마워요, 체이스. 전망대 어딘가에 강아지 패드를 놓고 왔어요. 좀 찾아줄래요? 완벽해요. 이제 강아지 패드로 이동하세요. 해냈군요. 고마워요, 체이스. 강아지 간식을 줄게요. 강아지 간식을 모두 모아 보상을 받으세요. 전망대 주변에 좀 있어요. 찾아보세요. 저기 있어요. 우와, 재밌어 보이네요. 슬라이드를 탭하여 사용하세요. 좋아요. 해냈어요. 이런, 새 집이 바닥에 떨어졌어요. 휠을 돌리세요. 돌리고 돌리고 돌리세요. 새 집이 2개 더 있어요. 레이더에 추가할게요. 화살표를 따라 이동하며 찾으세요. 하나 찾았네요. 수리하세요. 바로 그거예요. 하나만 더 찾으면 끝이에요. 계속 달려요, 체이스. 도움이 필요한 마지막 새 집이에요. 어서 가요. 해냈군요. 선물 상자네요.
멋진 벤치네요. 이런, 망가졌어요. 체이스, 고칠 수 있어요? 두 개의 망가진 벤치가 더 탐지됐어요. 찾아서 수리해줄래요? 레이더에 추가했어요, 체이스. 좋아요. 이제 망가진 벤치를 가져오세요. 멋져요. 깔끔해요. 저기 있어요. 좋아요. 수리할 시간이에요. 퍼피 구조대가 출동합니다. 유미의 농장에 폭풍이 오는 바람에 닭들이 놀랐어요. 닭들이 탈출해서 사방으로 흩어졌어요. 농부 유미를 도와 닭들을 데려와야 해요. 추적하세요. 메가폰으로 흩어진 닭들을 모아주세요. 좋았어요. 퍼피 구조대 출동! 체이스 출동! 흩어진 닭들! 화면을 탭하여 체이스를 움직이세요. 가까이 가면 닭들이 도망칠 거예요. 닭들을 닭장으로 유인하세요. 여긴 닭장이에요. 닭들을 모두 찾아 닭장으로 데려오세요. 닭들이 흩어져도 걱정 마세요. 나중에 데려올 수 있어요. 보세요. 치칼레타예요. 안녕, 치칼레타. 잘했어요, 체이스. 농부 유미도 기뻐할 거예요. 정말 대단했어요, 체이스. 강아지 간식을 줄게요. 받아요. 이게 뭐죠? 스카이의 보상 배지예요. 탭해서 확인해보세요. 스카이의 보상이에요. 저걸 받으려면 스카이로 강아지 간식을 모아야. 스카이예요. 같이 놀고 싶대요. 스카이를 탭하여 같이 놀아주세요. 스카이! 체이스가 순찰을 간대요. 나중에 돌아올 거예요. 보세요. 굽이길에 강아지 간식이 나타났어요. 모두 수집하여 보상을 받으세요. 대단해요. 대단해요. 이건 부스트 고리예요.
부스트 고리를 탭하여 사용하세요. 마을에서 가장 빠른 강아지로군요. 이 패드 위를 이동하여 속도 부스트를 받으세요. 보세요! 케이티에게 할 말이 있대요. 케이티의 고양이 칼리가 없어졌대요. 찾는 걸 도와줄래요? 점을 따라 목표 지점으로 가세요. 보세요. 칼리예요. 아, 잘했어요. 칼리가 돌아오니 케이티가 정말 행복한가 봐요. 라이더 버튼을 탭해서 특별한 구조 미션을 수행하세요. 기차의 경적 소리에 농부 아래 소들이 놀랐어요. 모두 마을로 들어가 돌아다니고 있어요. 농부 알을 도와 기차가 떠나기 전에 소들을 모아야 해요. 스카이, 전 공중에서 소들을 찾아드릴게요. 좋았어요. 퍼피 구조대 출동! 스카이 출동! 도망친 소들! 소를 보면 탭하세요. 숨어있는 소들이 있는지 보세요. 좋아요, 스카이. 농부 아래 소들을 찾아보세요. 해냈네요. 찾았어요. 소가 있어요. 소를 발견했어요. 해냈네요. 소가 있어요. 찾았어요. 소를 발견했어요. 이걸로 끝이네요. 잘했어요, 스카이. 농부 알도 안도할 거예요. 정말 착한 강아지군요. 잘했어요. 자, 전용 강아지 패드를 받으세요. 보세요. 알렉스에게 도움이 필요해요. 강아지 패드를 탭하여 응답하세요. 보세요. 알렉스에게 도움이 필요해요. 강아지 패드를 탭하여 응답하세요.
강아지 패드로 어드벤처 베이의 주민들을 만날 수 있어요. 알렉스를 도우러 가보세요. 알렉스 버튼을 눌러 출발하세요. 출발합니다! 보세요. 알렉스가 좋아하는 슈퍼 세발 자전거를 잃어버렸대요. 찾을 수 있을까요? 이 미션은 다른 강아지들도 도울 수 있어요. 발바닥 버튼을 탭하여 다른 강아지를 부르세요. 발바닥 버튼을 탭하여 강아지를 선택하세요. 좋아요. 알렉스의 저기에요. 슈퍼 세발 자전거예요. 찾았군요. 알렉스에게 가져가요. 잘했어요. 알렉스가 다시 마을을 달릴 수 있겠어요. 마셜과 함께 꽃에 물을 주고 자라는 걸 관찰하세요. 잘했어요. 방문할 사람을 선택하세요. 우린 잘하고 있어요. 케이티가 고양이 칼리를 잃어버렸대요. 칼리를 찾을 수 있을까요? 보세요. 칼리예요. 아, 잘했어요. 칼리가 돌아오니 케이티가 정말 행복한가 봐요. 거의 다 됐어요. 해냈네요.
놀라워요. 구대희 시장님의 연락이에요. 해냈어요. 승리했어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훌륭해요. 가로등이 망가졌어요. 보여요? 선물 상자네요. 터봇 선장님이 연락했어요. 완벽해요. 최대한 빨리 탭하세요. 다른 강아지를 물에 넣으면 이겨요. 셋, 둘, 하나, 출발! 하나, 출발! 종료! 어디로 가실래요? 어서 출발해요. 터봇 선장님이 해적선 주변에서 유령을 봤대요. 한번 조사해봐요. 유령이에요. 통 속에 있어요. 아, 치칼레타였네요. 통 속에서 코를 골고 있던 거예요. <laughs> 잘했어요. 터봇 선장님도 유령이 없는 걸 알고 안심하셨대요. 주마의 보상이네요. 이건 주마가 팀에 있을 때에만 획득할 수 있어요. 계속 그렇게 해요. 알렉스의 요청이에요.
대단해요. 갈 곳을 선택하세요. 우린 잘하고 있어요. 보세요. 이런, 알렉스가 노란색 헬멧을 어디 놨는지 모르겠대요. 조심하세요. 완벽해요. 알렉스에게 돌아가요. 좋아요. 알렉스가 믿음직한 헬멧을 쓰고 슈퍼 세발 자전거를 안전하게 탈 수 있겠어요. 금속은 재활용 쓰레기예요. 이건 쓰레기통에 넣어야 할 것 같네요. 마셜의 보상이네요. 이건 마셜이 팀에 있을 때에만 획득할 수 있어요. 구대희 시장님의 연락이에요. 어디로 가실래요? 출발합니다! 이런, 치칼레타가 사라졌대요. 구대희 시장님을 도와 찾아보세요. 퍼피 구조대가 출동합니다. 체이스 출동! 흩어진 닭들! 여긴 닭장이에요. 닭들을 모두 찾아 닭장으로 데려오세요. 닭들이 흩어져도 걱정 마세요. 나중에 데려올 수 있어요. 보세요, 치칼레타예요. 안녕, 치칼레타. 잘했어요, 체이스. 농부 유미도 기뻐할 거예요.
내 친구들이 확신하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임무는 없습니다. 간식 시간이에요. 계속 달리세요. 간식 몇 개만 더 먹으면 보상이에요. 저기 있어요. 완벽해요. 성공이에요. 스카이가 가진 모든 보상을 획득했어요. 체이스에게 아직 보상이 남아있어요. 체이스랑 노실래요? 방문할 사람을 선택. 우린 잘하고 있어요. 이런, 치칼레타가 사라졌대요. 구데이 시장님을 도와 찾아보세요. 보세요. 치칼레타예요. 대단해요. 구데이 시장님께 데려가죠. 고마워요. 치칼레타가 돌아왔으니 구데이 시장님이 기뻐할 거예요. 보세요. 여기에 모래성을 지을 수 있어요. 성 플랫폼에 있는 아무 모래 양동이나 가져오세요. 해냈어요. 슈퍼 간식이에요. 탭해서 먹으세요. 성공이에요. 스카이가 가진 모든 보상을 획득했어요. 체이스에게 아직 보상이 남아있어요. 체이스랑 노실래요? 강아지가 슈퍼 간식을 먹으면 정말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요. 추적하세요. 어서 출발해요. 터보 선장님이 망원경을 찾고 있어요. 도와드려요. 망원경이에요. 챙기세요. 가까이 대단해요. 어서 가져가죠. 잘했어요. 터보 선장님도 이제 다시 새를 볼 수 있겠죠? 대단해요.
놀라워요. 보세요. 케이티에게 할 말이 있대요. 누군가 케이티의 동물 샴푸를 숨겨놨어요. 찾을 수 있을까요? 아! 동물 샴푸예요. 보여요? 잘 찾았어요. 케이티에게 가져가죠. 만세! 덕분에 케이티가 동물들을 씻겨줄 수 있어요. 저기 있어요. 대단해요. 알렉스의 요청이에요. 어디로 가실래요? 우린 잘하고 있어요. 이런, 알렉스가 가방을 어디 놨는지 모르겠대요. 가방 찾는 걸 도와줄래요? 여기에요. 알렉스의 가방이에요. 찾았어요. 알렉스에게 가져가요. 잘했어요. 도와줘서 고마워요. 잘하고 있어요. 해냈어요. 완벽해요. 성공이에요. 체이스가 가진 모든 보상을 획득했어요. 구대의 시장님의 연락이에요. 멋져요. 해냈군요.
망가진 가로등이 보여요. 터보 선장님이 연락했어요. 탭해서 먹으세요. 성공이에요. 체이스가 가진 모든 보상을 획득했어요. <laughs> 마샬은 항상 열정적이며 준비되어 있죠. 마셜의 강아지 팩에서 물대포로 물을 뿌리세요. 마셜의 놀라운 소방 트럭에는 사다리가 있어서 높은 곳에 올라간 동물도 구조할 수 있어요. 바다에서 고래 샤워를 하며 영웅 미션을 수행하세요. 이 팩에는 레모네이드 가게와 새로운 장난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마는 물을 좋아하는 래브라도예요. 언제든 액션에 뛰어들 준비가 되어 있죠. 멋진 호버크래프트로 구명용품을 발사할 수도 있어요. 빠른 속도의 영웅 미션에서 강으로 뛰어들어 강아지 간식을 구조하세요. 이 팩에는 멋진 해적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마와 함께 돌아다니며 잠금 해제할 수 있는 장난감도 많죠.